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차윤환의 건강TV 찾아왔습니다. 우리 몸속에 있는 여러 가지 뭐 장기, 조직 이런 거 얘기할 때 뭐 위, 뭐 간, 뭐 이자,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소화기 속에 들어있는 거. 뭐 이런 것들 있으면 뭐 대충 뭐 위는 요렇게 생겼고 어디쯤 위치하고 뭐 간은 이렇게 생겼고 어디쯤 위치하고 이런 거 아는데, 야, 근데 참 이게 이건지 저게 저건지 좀 헷갈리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갑상선, 그 다음에 전립선. 야, 이게 헷갈려요. 혹시 안 헷갈리시나요? 나만 그런가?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갑상선, 뭐 갑상샘, 그 다음에 전립선, 요게 전혀 위치가 다르거든요. 그리고 뭐 말하다 보면은 야, 역시 남자는 갑상선을 조심해야 돼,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사람들이 갸우뚱 갸우뚱 하는데, 오늘은 그 남자들에게 소중한 전립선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전립선이라고 하는 게 이제 뭐 남자들에게 참 중요한 부분으로 있죠. 그리고 뭐 그 전립선이 좀 좋지 않으면 여러 가지 이제 뭐 나쁜 증상들이 온다, 이렇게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자전거 있잖아요. 사이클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 이 전립선이 좀 안 좋을 수 있다, 뭐 이런 다양한 얘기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20대 때 젊었을 때는 그런 것들을 잘 모르고 있다가 이제 50이 되고 60이 되면은 전립선이 점점 이제 막혀지면서 좀 안 좋은, 어떻게 보면 이제 어르신들의 증상들이 좀 나타나죠. 그런데 건강기능식품 속에서도 이런 전립선에 도움을 주는 그런 건강기능식품 소재들이 있는데요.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것들을 뭐냐 보면은 최근에 많이 얘기가 되고 있는 쏘팔메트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서 나오게 됩니다. 실제로 이 쏘팔메트라고 하는 이 쏘팔메트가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식물이고 그것을 가지고 만든 건강기능식품이 있는 거죠. 자, 오늘 볼 거는요, CJ에서 나온 리턴업이라고 하는 내용인데, 뭐 전립소 그리고 쏘팔메트 아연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보시면은 쏘팔메트 열매 추출물 아연. 자, 아연은요, 우리가 워낙 오래전부터 계속 했어요. 뭐죠? 여기도 딱 보면은 정상적인 면역 기능의 필요, 정상적인 세포 분열의 필요. 아연이라고 하는 게 뭐 현대인이 좀 부족할 수도 있는 경우도 있고, 현대인이 뭐 식생활 속에서 부족할 수 있으니까 많이 쓰는 것도 있지만, 아연은 뭐 이제 거의 뭐 지금 저하고 쭉 건강기능식품을 이렇게 차윤환의 건강TV를 보셨으면 참 자주 나온다 라고 이제 아실 거고요. 자, 일단 쏘팔메트라고 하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밀히 얘기하면 뭐예요? 이름이 쏘팔메트 열매 추출물. 자, 그러면 쏘팔메트라는 게 도대체 뭐냐? 쏘팔메트가 야자수의 이름이에요. 야자수의 과육, 그러니까 열매에서 얻어낸 추출물. 그게 바로 쏘팔메트 열매 추출물인데요. 쏘팔메트 열매 추출물, 전립선 건강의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음. 이렇게 돼 있어요. 전립선 건강에 도움을 준다라고 돼 있는데, 기능성 원래인 쏘팔메트 열매 추출물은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첫 번째, 테스토스테론의 증가 확인. 테스토스테론이라고 하는 게 뭐냐? 남성 호르몬이야. 나이를 먹고 50, 60이 되면 어떻게 돼요? 남성 호르몬의 분비가 점점 줄어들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옛날엔 그렇게 상남자였던 분들이 드라마 보고 울어. 저도 요즘 자꾸 우는데. 그것도 뭐예요? 이제 그렇게 갱년기가 오는 거죠. 우리가 에스트로겐이라고 하는 여성 호르몬만 얘기하는데 테스토스테론이라고 하는 남성 호르몬도 있습니다. 이게 나이를 먹으면 여자들도 줄고 남자들도 줄게 되는데, 여자들이 줄어서 생기는 걸 갱년기라고 하잖아요. 남자도 줄면 갱년기가 옵니다. 그런데 그 증상들이 서로 다르죠. 자, 그런데 남자들은 그런 것들이 어떻게 돼요? 이제 전립선, 뭐 또는 어쩌면 정력, 뭐 성욕 이런 거에서 그것들이 이제 좀 감퇴되고 감소하는 것들이 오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up을 시켜줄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으로 이제 된 것이 바로 이 쏘팔메트 열매 추출물의 접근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립선에서의 DHT 및 표피 성장 인자 감소 확인. 결과적으로 전립선의 어떻게 보면 배출이나 이런 것들을 좀 방해하는 요소들을 줄여서 결과적으로는 뭐 남성 호르몬이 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전립선의 건강 뭐 또는 전립선의 어떤 그 관, 그 속을 좀 지켜주는, 이제 그래서 전립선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쏘팔메트 열매 추출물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네요. 여기서 조금 이제 공부를 하신 분들은 이 쏘팔메트 추출물이라고 하는 걸 딱 보면, 열매 추출물 보면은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쏘팔메트 열매 추출물 인도산 그리고 로르산 28%라고 돼 있습니다. 로르산이라는 게 나와요. 이거 들어보신 분 있으면 건강기능식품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분이신데요. 이게 어디 있는 거냐? 한동안 엄청나게 팔았어요. 자, 이거 먹으면 살 빠진다. 뭐였냐? 코코넛 오일.
코코넛 오일 속에 거의 90% 가까이, 너무 많은가? 어쨌든 거의 80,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이 라우르산, 로르산이에요. 그럼 무슨 얘기냐? 쏘팔메트 열매 추출물에 들어있는 지표 성분이 라우르산, 코코넛 오일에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는 것이 바로 라우르산 같은 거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쏘팔메트 열매 추출물에는 28% 들어있는데 코코넛 오일에는 거의 90%가 들어있으면 코코넛 오일 먹으면 되겠네. 코코넛 오일 먹어도 전립선에 좋겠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자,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우리가 건강기능식품의 소재들을 얘기할 때 지표물질이라는 것을 제시하긴 해요. 자, 지표물질을 제시하는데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쏘팔메트 열매 추출물이잖아요. 추출물은 이 라우르산이라고 하는 거 외에 여러 가지가 막 섞여 있는 거지. 뒤섞여 있는 거예요. 이 뒤섞여 있는 것들이 서로 상호작용적으로 전립선 건강에 도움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라우르산이라고 하는 것만 딱 먹었다고 약처럼 전립선에 효과가 있다. 만약에 그렇다면요, 냉정히 얘기해서 코코넛 오일 먹는 게 더 효율적이에요. 왜? 가격도 싸지. 라우르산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지. 비싼 돈 주고 쏘팔메트 추출물을 먹을 필요는 줄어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코코넛 오일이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얘기는 제가 못 들어봤거든요. 그럼 무슨 얘기냐? 쏘팔메트 열매 추출물 속에 들어있는 다른 성분들이 섞여 있고 그것들이 그런 효과를 내는데 쏘팔메트 열매 추출물이 얼마만큼 농축되어 있고 정제되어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로 라우르산이라고 하는 걸 쓴 걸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라우르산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서 지표인 건 맞지만 그 라우르산이 핵심적인 성분이라고 보기에는 부족하고 열매 추출물 속에 있는 여러 성분들이 상호 보완적으로 내는 결과다라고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또 해석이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요거는 어떻게 보면은 남성분들한테 좀 예민한 게 있어. 제가 지난주에도 지난 컨텐츠에 그거 있었잖아요. 비오틴, 바이오틴. 그래서 우리가 탈모 뭐 이런 거에 예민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쏘팔메트 열매 추출물을 좀 알아보시는 분들은 거기에서 또 이제 탈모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 탈모에 대한 얘기가 나올 때 뭐냐면은 탈모가 진행되는 거의 원인이 뭐냐 그러면은 남성 호르몬이 점점 줄어들어서 그렇다라고 하는 그런 원인으로 제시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아까 뭐였어요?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이 남성 호르몬 증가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설명이 되고 있으니까 당연히 그런 면에서 탈모가 진행되는 것을 좀 막아주지 않을까라고 하는 해석도 진행이 되는 거죠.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기능은 뭐로 허가가 되어 있다고요? 전립선에 대한 걸로만 허가가 되어 있고 탈모에 대한 것은 아직은 공식적인 기능으로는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아직은 안 나왔지만 조용히 말씀드리면 아마 올 하반기, 내년 초반 정도 되면은 제가 아마 그것에 대한 리뷰를 할 건데, 지금 모 연구 조직에서 그리고 허가를 받는 조직에서 남성분들, 여성분들의 탈모와 관련된 소재가 지금 연구 진행 중이고 허가를 받는 단계까지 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소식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류의 건기식 소재가 나오면 그때 탈모를 위한, 탈모에 관심이 많은 분들을 위해서 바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쏘팔메토, 개인적으로는 좀 전문가적 입장에서 보면은 그 말만 들어 자꾸 웃음이 나는 쏘팔메토의 옥타코사놀, 모팔, C8 이렇게 되는 그런 이제 그 제품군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렸는데요. 재밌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